신축년 새해에는 대한민국 조선업이 부활의 신호탄을 쏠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막판 뒷심을 발휘한 국내 조선사들이 새해에도 수주 릴레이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를 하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정책이 각광받으면서 국내 조선사들의 주력 선종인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및 추진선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인데요. 특히 코로나19 사태를 딛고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어 올해 국내 조선 빅3의 수주 실적은 지난해를 훌쩍 넘어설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1일 조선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조선 3사의 수주 실적은 총 209억 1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회사별로 보면 한국조선해양이 100억 4천만 달러로 가장 많았으며 다음은 삼성중공업이 55억 달러, 대우조선해양이 53억 7천만 달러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지난해 1월부터 10월까지 수주 가뭄에 시달리다 11월부터 두 달간 총 12조 원 이상의 계약을 몰아치며 수주 목표 금액을 끌어올린 것입니다. 영국 조선 해운시황 전문업체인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1에서 11월 글로벌 누적 발주량은 1,447만 CGT로 나타났습니다. 대거 수주한 12월 발주량을 더하더라도 2019년보다 낮거나 비슷한 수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올해 선박시장은 빠르게 반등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동안 지연된 발주가 재개되거나 지난해 쏟아진 각국의 부양책에 따른 경기 회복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한국수출입은행 해외경제연구소는 올해 전 세계 발주량을 2019년을 웃도는 3천만 CGT로 추산했습니다. 무엇보다 올해 예상 수주건 중에서는 두말할 것 없이 LNG 운반선이 최대의 관심사인데요. 그 중에서도 카타르 국영 석유회사인 카타르 페트롤리엄이 언제 발주할지가 핵심입니다. 카타르 페트롤리엄은 지난해 6월 국내 조선 3사와 총 100여 척의 LNG 선건조 가계약을 이미 체결한 상태입니다. 2025년 이후 LNG 수요가 급증할 것이라고 보고 지난해 가계약을 진행한 것이어서 2에서 3년간의 건조기간 등을 감안하면 시기상 올해에만 최소 수십 척을 발주할 것이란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올해 1, 4분기에 40여 척이 본계약을 앞두고 있으며 두 개의 조선소가 20척씩 가져갈 가능성이 보여집니다. 전체 계약 규모는 23조 6천억 원에 달하며 40척만 수주를 하여도 9조 4,400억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조선 3사가 골고루 나누어 수주를 하게 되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두 개의 조선소에서 수주를 하게 된다면 과연 함박웃음을 짓게 될 조선소는 누가 될까요? 오늘은 K조선의 핵심인 LNG선에 대하여 소식을 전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